안녕하세요. 오늘은 신생아 때 사놓은 유발 레깅스를 수선해 보려고 해요. 워낙 어, 아기가 어릴 때는 발이 달려있는 게 좋아서 유발 레깅스를 샀는데 구 개월인 저희 딸은 좀 일찍부터 물건을 붙잡고 걷기 시작해서 아무래도 발 부분이 달려있는 게 이제는 되려 위험하더라고요. 이미 한번 미끄러 넘어져가지고 조금 놀란 마음에 바지를 그냥 싹둑 잘라줬는데 아, 보기에도 안 좋고 계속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그리고 살짝 좀 짤뚱해져서 비슷한 색상의 원단을 찾아서 다려주려고요. 시보리 부분은 탄력이 좋아야 하거든요. 신축이 좋은지 확인하시고 기존 옷 사이즈보다 살짝 작게 재단하시면 돼요. 전 대략적으로 보고 자르기는 했는데 재봉하면서 접히는 시접까지 생각해서 재단해 주시면 돼요. 저처럼 대충 자르면 안 됩니다. 다른 한쪽도 마저 재단해 주세요. 두 부분, 두 양쪽이 똑같아야겠죠? 어, 지금 사용하고 있는 펜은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물 묻으면 마법처럼 싹 사라지는, 어, 펜이에요. 그러니까 요렇게 재단할 때 사용하시면 굉장히 유용합니다. 뭐 가끔 뭐 눈에 안 보이면 그냥 연필로 할 때도 있기는 해요. <laughs> 저는 뭐 빨면 다 사라지고. 그래서 요렇게 반으로 접어서 요 부분이 시접 부분이 되고요. 뒤집어서 쏙 놓으면 딱 요 정도 사이즈가 돼요. 바지가 살짝 좀 작아져서 저는 그 시보리 길이를 조금 더 길게 냈고요. 음, 재봉에 넣고 이제 하는데 지금 카메라 앵글에 잡히기 좋게 저는 지금 반대편으로 지금 재봉질 하고 있는 거예요. 전 항상 첫 부분과 뒷부분은 그러니까 앞뒤 바퀴를 하거든요. 그래야 조금 매듭이 잘 안 풀리고 확실해서 그래서 뒤집으면 완성. 우선 이제 시보리 부분은 이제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된 거예요. 굉장히 간단하죠? 그냥 박고 반으로 접어주면 되는 거예요. 애기 발목이 제 팔목 사이즈랑 비슷해가지고 팔목에도 한번 넣어줘 봤어요. 살짝 꽉 끼는 듯이 해서 만들어주니까 애기 발목에 들어가면 딱 맞겠죠? 자, 이렇게 하나, 둘, 완성이요. 자, 완성된 걸 이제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요 바지가 지금 그냥 잘라낸 부분이어서 너무 짧은 경우 요렇게 이어주려고 하는데 색깔 톤 되도록 맞췄고요.
아기 옷이라 신축이 워낙 되게 좋아요. 그래서 요 부분에다가 이거를 이제 이렇게 달아줄 건데, 요 부분도 보면 지금 이렇게 붙일 때 어, 바지랑 시보리 부분이 시접이 일 센티미터, 거의 일 센티미터씩, 서로 일 센티미터씩이니까 이 센티미터 정도가 먹어 들어가거든요.
살짝 길게 하고 싶어서 저는 길게 했는데 보통은 한 요 정도 하거든요. 이 정도? 한 단? 근데 저는 그냥 좀 길게 두 단으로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정도를 생각을 해서 음, 어느 정도의 길이가 좋겠다라고 이제 설정을 하시면 돼요.
음, 대략 길이가
뭐 많은 분들이 시보리 길이를 뭐 한 단 뭐 이렇게 고정관념을 갖고서 만들 수도 있는데, 사실 제가 만드는 거니까 제 자유잖아요.
음, 사 센티미터 정도, 사 센티미터, 사 점 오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길게 만들고 싶으면 길게 만들고 짧게 만들고 싶으면 짧게 만들고 하면 되니까 그런 부분에 대한 제약은 별로 생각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왜냐하면 여기도 지금 또 한번 또 꺾여서 짧아지기 때문에 그래서 너무 짧아질 것 같아서 그러면 요 부분과 요 부분을 이렇게 합치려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애기 바지가 좀 짧아진 것도 있고 해서 조금 더 길게 만들어 주었어요.
이런 식으로 합치려면 바지단을 얘를 요렇게 요 상태에서 요렇게 들어가서 꿰매면 돼요.
자, 이렇게 뒤집어서 지금 바지가 이제 바지가 뒤집혀지지 않는 상태죠.
그러면 이거를 요 뚫어진 부분, 막혀있는, 막혀있는 부분을 요렇게 여기 집어넣습니다.
그 상태에서 오픈되어 있는 부분, 지금 접힌 부분 말고 오픈되어 있는 부분과 바지가 트여 있는 부분이 같이 맞물리게끔, 음, 이렇게 고리처럼 서로 맞물려서 넣어줘요.
바지에다 이렇게 넣고
그렇게 해서 끝에 자르는 부분을 고정해서 같이 말고 박아주면 돼요. 이제 반대편이 접혀서 같이 박히지 않게끔만 조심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것도 잡아당길 때 시보리 부분은 워낙 잘 늘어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쫙 당기면 안 돼요.
하고 하다 보면 늘어서
근데 그렇다고 또 너무 안 당겨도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물 흐르듯이 요 얘가 가지고 있는 탄력을 이용해서 알아서 재봉틀이 그 힘 조절도 걔네들이 알아서 이렇게 당기거든요.
쫙 밀지 말고 살짝 하면서 놓아도 너무 쫙 밀어도 안 되고 너무 안 밀어도 안 되고
그러니까 하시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알게 될 거예요.
네, 자연스럽게 물이 흐르듯이 일부러 막 쫙 당기면 안 돼요.
이런 거는 사실 말보다는 해보면서 본인이 습득해 나가는 부분이라 음, 하시다 보면 돼요.
보시면 바랍니다.
저도 처음에 그냥 저도 이거 재봉할 때 유튜브 보면서 했었었거든요. 근데 처음엔 막 짝짝 당겨가지고 그런 설명이 없어갖고 막 짝짝 당기면서 했더니 막 엄청나게 늘어나고 막 그랬는데 <laughs> 어, 그냥 물 흐르듯이 그렇게.
해주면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주면 지금
자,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이렇게 빼면
아까 페, 그 뭐지, 펜 자국이 조금 보이네요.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자, 이렇게 뒤집으면 보이시죠? 완성!
바지 밑단이 완성된 거 보이시죠?
이렇게 쉬워요. 너무 쉽죠?
근데 이제 지금 아직 요 안에가 여기가 정리가 안 됐으니까 이거 정리를 좀 해볼게요.
이런 간단한 팁만 알고 있어도 정말 유용해요. 지금 이제 요 부분이 이제 지저분하잖아요. 이제 요 부분을 마무리를 지어줄 거예요. 이거는 이제 오버로크라는 기계인데, 오버로크는 이제 마, 끝에 마무리를 정돈해 준다고 보면 될 거예요. 원단을 이제 실로 완전히 감싸서 깨끗하게. 내가 이거 촬영을 할 때 제 손이 더 많이 보이는 줄 몰랐어요.
어,
<laughs> 지금 살짝살짝 보이시죠? 원단이 잘려나가면서 그 부분이 매듭이 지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원단도 정돈해서 잘라주면서 매듭도 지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제가 이 기계 청소를 제대로 안 했더니 그 전에 사용했던 까만 실밥 같은 게 옷에 조금 달라붙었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잘라주면
기계에 판매하는 원지가 좀 있습니다.
어, 깨끗하죠?
판매하는 거죠. 그래서 슉 뒤집어주면
이렇게 깨끗하게 완성이 되면 뒤집고 파는 것 같이 깔끔해졌죠.
해볼게요. 반대편도 똑같이 이렇게 진행을 하면 되겠죠?
짜잔! 보이시나요? 이제 애기한테 입혀볼 것만 남았어요. 한번 우리 애기한테 한번 입혀볼까요? <laughs> 저희 딸이에요. 지금 색상이 조금 옷이 원단이 다른데 지금 작업한 거랑 이게 바지가 두 벌이었거든요. 그래서 음, 시보리는 색상이 한 가지고, 근데 어차피 웜톤이라서 괜찮을 것 같아서 해주었는데 그냥 원래 이런 옷이었던 것 같지 않나요? 자, 이렇게 해서 영상은 마무리를 지을까 해요. 끝난 줄 아셨죠? 진짜 끝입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해요. 좋은 하루 되세요.